잘 찍었니? 좋네. 표정 연기를 하는 게. 더럽지 계속 나 너무 많이 먹었나?
추워서.
뭐예요?
춤춰주세요.
아유.
이게 많이 안 보인다.
춤춰주세요. 춤춰주세요.
어윤수야.
네?
네?
네.
뭐야, 방금
네?
귀엽나? 뭐가 귀엽나?
뭐예요, 그게?
이게 그렇게 뜯어가는 것 같다.
어?
이거 귀여운 포즈, 이거 귀여운 거 같나?
아니요. 아니요.
귀여워요.
근데 이건 뭐지? 이게 몸통인가?
찍고 있어, 임마는. 야, 누구 거야, 핸드폰?
이거 먹어라. 내 손가락 먹어라. 거짓말이다! <laughs> 근데 방금 진짜 먹은 것 같은데. 니 방금 내 씹었지, 방금? 어? 씹었지, 이 새끼. 진짜 씹었다, 이 새끼.
내가 지금 12명을 뽑은 게 뭐냐면은 4명, 4명 교체를 할 거야, 중간에. 예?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선발 뛰는 멤버 뭐 코치는 계속 하고, 영재, 윤종이, 공코치, 호선이, 두진이, 경두, 명훈이, 차코치까지 뛰고, 중간에 한 7분 정도에 멤버 교체를 할 건데, 그때 공코치, 호선이, 명훈이, 차코치 빠지고, 영훈이, 현종이, 조태희 매니저, 정성아 기사님까지 이렇게 그 네 명, 내가 방금 말했던 네 명하고 교체를 하는 거야.
네.
그 네 명은 7분 동안 뛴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뛰어라.
네.
그러니까 그 뭐지, 체력 아끼지 말고, 알지?
네.
그러니까 너무 너무 한 곳에 한 곳에 몰려 있지 말고 4, 4로 가. 네. 자, 하나 둘 셋 뛰어나게. 하나 둘 셋.
7분만 뛰자, 7분만.
7분 동안 전력 질주에 100m 뛰듯이.
왜? 왜? 나 왜? 너 이거 벗으면 안 돼, 이제. 왜?
저기 앞에, 앞으로 가, 앞으로. 여기로 가, 여기로.
나가세라, 버기야.
이럴 거예요.
아니요, 파란색이 우리요. 쟤 뭐야?
오, 재밌는데, 이거?
야, 경주, 경주! 잘한다! 막어!
진짜. 야, 최현상 아니었으면 두꺼 먹었겠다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아, 씨.
야, 안 돼, 안 돼! 아! 야, 호선이. 야, 최호선! 호선, 몸싸움! 몸싸움! 야, 자신있게! 자신있게!
오, 잘한다.
우리 애들 안 보여. 차! 아, 뭐야, 호선이.
야, 한 달 남았다, 한 달 남았다.
왼쪽 수비라는데 특히 수비들은 자기 자리 꼭 지켜. 이거 어제 축구는 존 디펜스야. 자기 자리만 지키라고.
네.
이거 안 벗겨지나?
예. 아니, 안 자, 하나, 둘, 셋, 뛰어나. 하나, 둘, 셋!
형, 사람 맞춰, 사람! 아, 아깝다.
안 돼, 방심하면 안 돼! 방심하지 마! 방심하지 마!
올려!
아, 내가 넣었어.
인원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팀이 1년입니다.
아, 그게 왜 안 잡혀? 아, 여기 태양이 너무 무서워.
연수.
열심히 하네요, 박씨.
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, 다섯, 됐어.
영아!
야!